怎么体现在我们身上呢？
우리가 소원을 주게.
就是借着在我们里面放下一些盼望、愿望，来让我们去完成他的旨意。
여기 지금 2장 빌립보서 2장 13절에 나와 있어요.
在腓立比书的2章13 节，因为上帝在我们里面，上帝将他的旨意告诉我们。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셔가지고 하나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 그 하나님 뜻이 뭐냐?
上帝的旨意是什么？
우리에게 소원이 딱 생기는
就是在我们里面突然有一种愿望，
거예요. 내가 이거 기타 좀 잘 치고 싶은데?
哎，我很想弹好吉他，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원일 수 있어요.
这极有可能就是上帝给你的旨意。
내가 이런 책을 써보고 싶은데?
哎，我想写一本书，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문득 주시는 하나님의 뜻일 수 있어요.
极有可能上帝突然就给我这样的他的旨意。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소원이 무엇인가를 일일이 적어놓을 필요성이 있죠.
那我们有必要在上帝面前记下我们的一些愿望，
왜냐하면 적어놓지 않으면 잊어버려.
因为你不记下来，你就会忘记。
아, 몇 년 전에 내가 이거 생각했었는데 뭘 생각했는지 잊어버려요.
就是啊，几年前我记得我有一个愿望，哎，什么来着？忘了。
어렸을 때 생각했던 게 지금 뭐 거의 생각이 안 나.
小时候总惦记来着，现在想不起来了。
실로 적어놨는데 아, 내가 어렸을 때 이런 생각도 했네.
然 后甚至有些记下来了，然后有一天你看，哦，我小时候还有个这样的想法呢。
이런 것도 있어. 내가 대학 다닐 때부터 지금 일기장이 다 있으니까.
我从这个小时候的那个日记 都是啊，从大学开始到现在，这日记都留着呢吗？
아니, 샤오스는 아니고 따시에 샤오스. 아이, 중고등학교 때 모든 일기장은 다 있으니까 버려버렸다니까. 우리 집사람이.
初中、高中时候的日记都被我妻子扔了吗？不是，说好几次了。
그거 다 없어버려버렸어 지금.
<laughs> 都没了。一说起来就生气。
근데 이제 대학교 때부터는 내가 그때부터 이제 잘 내 걸 이제 잘 이제 모아놓은 거지.
然后到了这个大学以后啊，我的日记我自己都保管好，
그 지금 그런 것들이 지금 다 있는데.
所以现在还有。
그래서 이렇게 어느 날 이렇게 짐 정리하다가 대학교 때 썼던 거를 딱 읽어봤더니,
有一天那个收拾收拾房间嘛，然后就翻开看了一下，
와, 대학교 때도 내가 이런 글을 다 썼네.
然后就有这种想法，哦，大学的时候我还能写出这样的文章来，都忘了其实。
다 잊어버렸어. 근데 기록해놓으니까 기록한 것들이 남는 거지.
但是因为记录下来的缘故，它就留住了。
그러니까 우리의 소원이 딱 오면
所以当我们的愿望来的时候，你要把你的愿望记住。
소원을 적어놔야 돼. 여기 와서 제가 딱 있으면서 나 이런 책 좀 써보고 싶은데? 라고 하는 소원이 생겨서
我到这儿以后就产生了一个愿望，我想写一本书。
책을 딱 내가 이런 책, 이런 책, 이런 책을 좀 더 써야 되겠다 하고 기록해놨죠.
啊，我都记录了啊，我想写这样这样的书。
그럼 집에 가서 이제 정리를 해놔가지고 이걸 언제까지 쓰고 이걸 언제까지 쓰고 이걸 언제까지 써야지, 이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지, 이런 것들을 지금 추산해야 되는 거죠.
那回家就开始整理呗。那现在开始就得做这个计划啊，这一段得到什么时候为止得写出来，那一段得什么时候为写出来，怎么编撰，都 想一 想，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기도하면서 생각나는 대로 적어 놓으면
就将自己想要做的一些这个事呢，你给它记下来。
우리가 남은 인생 동안 그걸 해나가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那你接下来的人生就做它去生活。
그러면은 우리 소원을 어떻게 어떤 방면으로 소원을 만들 것이냐?
那我把我们的愿望往哪个方向去促进呢？
이 네 가지 방면으로 소원을 만들어라.
在这四个方面，
내가 정신적으로 성장을 어디까지 할 것이냐.
就是我精神领域要成长到何等地步。
내가 건강을 위해서 어디까지 건강할 것이냐.
那我健康，我比如说我要追求健康，那健康到何等地步？
몇 살까지 살고 싶어요?
大家想活到多少岁？
그 몇 살까지 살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啊，想活到那个岁数的话，我应该怎么办？
자기 건강을 어떻게 책임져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怎样为自己的健康，就是保守自己的健康做规划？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어떻게 할까?
那还有跟上帝的关系，我要怎么做？
내가 기도는 얼마나 하고 성경은 몇 번이나 더 읽어야 될까?
啊，我要做多少的祷告，然后再读多少遍圣经？
전도는 얼마나 해야 될까?
我要传道传多少人？
뭐 이런 등등의 어떤 목표들을 정할 수 있죠.
啊，记录一下这样的目标。
마지막으로 사회적 관계에 있어서
最后，社会关系
자기 목표를 정해놓을 필요 있지.
要有必要为自己树立一个目标。
2000 몇 년도인가 내가 막 그 힘들었을 때 나도 대통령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零几年的时候，那前儿我正挺为难的，然后突然有这个念头，哎，我也想做总统，
내 일기장에다 딱 나도 대통령 써놨어.
我就在日记上写了，我也要做总统。
뭐 지금 나이 들어가지고 생각하니까 뭐 내가 대통령 될 일은 없을 것 같기도 해요.
现在上岁数回过来看的话，我做总统可能性是不大的。 <laughs>
근데 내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아니면 내 아들이라도,
但是我祷告是这么说，我做不了，让我儿子做吧，上帝。
우리 아들이 아니면 우리 손자라도
那我儿子不行的话，我孙子。
가지고 아까 그러는 거 다 광화문에서 그냥 목 매달아 죽여버려야지 그냥.
<laughs> 坐上总统，然后就像刚才新闻里出现的这样的人，就是给都在广安门前面都给吊死。
내가 이런 말 했더니 우리 아들이 나한테 하는 말이야.
그러니까 안 되지.
<laughs> 우리 아들이 나한테 하는 말이야.
<laughs> 然后我儿子听了这话就说呀，
그러니까 아빠 대통령 안 되는 거야.
就因为你有这样的这个情怀，所以你做不了总统，是吧？
어쨌든 내가 2000년대 초에 소원으로 떠올랐던 걸 내가 적어놓은 건 있어요.
总之，因为我记下来了，然后我也能常想起来啊，2000年初的时候，我有过这个要竞选总统的这个念头。
그러니까 지금 뭐든지 떠오르는 생각들은 다 적어놔.
总之啊，养成这个习惯，你想到什么就记下来，然后为此祷告。
그리고 그거 위해서 기도해. 세월 지나가면서 아 이건 안 되겠네.
<laughs> 随着这个时间呢，你可能会发现，哎呀，这个看来是够呛，那就给它划掉吗？
그럼 지워버릴까요? 나는 안 지워.
我是不会把它划掉。
왜 지워? 내가 죽을 때까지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
要干嘛要把它划掉啊？我还没死呢，你怎么知道会发生什么？
내가 내일 아침에 비행기 타고 가다가 그 비행기 폭발해서 죽을 수도 있지만, 어?
明天早上我会坐飞机走，那飞机可能飞到半空，啪爆炸了，我也就死了。
그러나 또 잘 도착해서 내가 또 어느 날 또 뻥 뛰어가지고 대통령 될지 어떻게 알아?
那也可能就是飞机安全着陆了，我到韩国了，突然有一天我就做总统了，
응? 그거 모르는 거야.
你哪知道啊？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던 꿈을, 적어놨던 꿈을 지우지는 않지만,
你怎 么知 道？所以我记录的我的梦想，我不会把它划掉，
그러나 세월 지나가면서 아, 이건 어렵겠구나.
但是我也会冷静的认识到， 随着时间呢，这个可能性不大，哎，然后就把你的想法转变一下就行了呗。
그러면 내가 그걸 좀 바꿀 수도 있죠. 바꿀 수도 있다고. 우리 아들이 그러면 좀 해주세요.
对呀，让我儿子做总统呗。
제가 그래서 각각의 파트에 내 나름대로의 목표들이 있어요.
所以各个领域啊，都可以有你的目标。
그걸 하려고 그러면 지금 내가 뭘 해야 될까?
啊，关键就是我为了达成这个目标，现在的我应该做什么？
그걸 지금 알 수 있죠. 예?
这个我们能知道的是吧？
내가 공부하는 분야에 있어서 제가 지금 목표 세운 건 내 이름으로 된 책 100권 정도는 냈으면 좋겠다. 출판을.
在学习方面，我的目标是这样的，就是有我的名字出现的这种书啊，出版100本、100册、100卷。
지금 한 10권, 지금 한 10권 조금 11권, 10권 이 정도 된 것 같아.
现在能有10卷、11卷这样。
앞으로 90권을 더 써야 돼.
那这样说的话，还得写90卷才行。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부지런히 써야 될 것 같아요.
哇，还得抓紧了， <laughs> 这得抓紧了。
자기 나름대로 목표를 딱 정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소원을 주셨사오니 내가 이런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总之，你树立一个目标，向上帝祷告。上帝啊，你既给我这样的盼望，我愿为他尽全力，我要努力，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래가면서 할 수 있는 거죠.
你就能做。
그래서 이러한 목표들을 단기 목표하고
这样的目标呢，
장기 목표하고를 정해야죠.
目标呢也有短期目标和长期目标。
금년 1년 동안 내가 이러이러한 사람이 되어야지.
今年一年我要做这样这样的人，
앞으로 10년 동안 내가 이러한 사람이 돼야지.
接下来10年内我要成为这样这 样的人，
내가 죽을 때까지 이 정도는 해야지.
一直到我就是见主之前，临死之前，我得成为一个怎么怎么样的人。
목표들을 정해놓고 그 목표들을 향해서 달려가야 되는 거죠.
树立好这类的目标，然后向着那个目标奔跑。
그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원이고
这就是上帝给我们的愿望，
우리 인생을 일생을 살아가면서 해야 될 우리의 과업일 수 있죠. 우리의 숙제일 수 있죠.
也是我们一生要去完成的作业。
그 예수님께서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 더욱더 사랑스러워 가셨더라.
所以我们看到这里面讲论耶稣的时候，说他的智慧身量，神和人喜爱他的心都一起增长。
여러분, 이 전체가 다 하나님 앞에서 키가 자라가고 지혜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 더욱더 사랑스러워가는, 점점 점점 더 자라가는 우리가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希望巴不得我们每一个人都成为这样智慧、身量、神人喜爱的心，都能像耶稣一样，渐渐的增长，一起增长的，这样的人。
우리 애기 크는 거 보면 그냥 쑥쑥 크잖아.
当我们看一个孩子的时候，他长起来真的特别快，是吧？
내가 한 열흘 있었는데 우리 저 경은이, 찡은이, 찡은
嗯，静恩，
벌써 뭐 엄청 큰 것 같아요.
我来了10天，我就看这个小马可呀，就感觉10天就变化挺大。
애들은 이렇게 하루하루 다르게 크지만
孩子真是这样，一天一个变化，一天一个变 化。
우리는 그렇게 하루하루 크지는 않지.
但是我们呢，不是说一天一天这样的大长成长啊。
저 왕차오는 그렇게 클지 몰라.
王朝或许能，<laughs> 那还能层层的长啊。
어? 쑥쑥 클 수 있을지 몰라. 어? 그러나 이제 우리들은 육체적으로는 어느 정도 이제 성장이 멈췄다면
像我们呢，可能在肉体上成长的速度已经开始缓慢或者停滞了。
이게 튼튼함을 유지해, 건강을 유지해야 될 거고,
那我们要的就是要维护住这个健康，
그 다음에 지식이 커나가야 되고 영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더욱더 커나가야 되도록
然后知识要成长，属灵的、社会性的这各方面的，我们都要成长。
여러분들이 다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希望大家都能有这样的成长。
자, 그래서 이번에 우리 제가 어제 그제 한국을 안 가고 여기에 남아있는 바람에 복음서의 앞부분, 복음서의 서론 부분들을 다 공부했어요.
所以这次呢，因着没能回韩国呀，回来，所以有了这样的机会，跟大家把福音书的绪论部分都一起看了啊。
제 이야기도 많이 하고 쓸데없는 이야기도 많이 했지만,
期间呢，也说了很多关于我自己的，也说了一些无关紧要的。
不愉快不开心 하지만,
虽然有不愉快和不开心，
그러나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렇게 성경 읽게 돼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但是呢，因着能跟大家一起分享圣经，又是非常开心的。
이렇게 너는 좀 성경 갖고 좀 함께 이야기하고 놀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巴不得能时常这样，我们拿着圣经啊，在圣经里面一起玩耍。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좋은 시간 가져서 너무 감사합니다.
所以能跟大家一起有一个愉快的时间，很感谢大家。
네, 감사합니다.
啊，大家辛苦了。
네.
감사합니다。
여기 껐어요? 껐어?
闭了吗？